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규제가 시작되었어. 중산층인 사람들은 사다리가 끊기고 그 이상의 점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기 어렵게 되었지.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부동산을 구매해야 할까? 바로 대중이 관심 갖지 않는 그 분위기에 너는 다른 선택을 해야 돼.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매도자가 여기서 팔지 않아. 왜? 집값이 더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호가를 올려버리거든. 너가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는 남들도 똑같아. 경제 공부를 평소에 읽고 현재 집값이 저렴할 때 매수하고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. 주식도 마찬가지야. 대부분이 떠들고 뉴스에서 떠들 때 나도 하면은 리스크가 적어질 것 같지만 사실 그때가 리스크가 가장 높을 때라는 것이야. 너가 대중과 반대로 하지 못하는 이유는 경제라는 본질이 너의 마음속 깊숙이 자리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나만 벼락거지가 될 것 같다는 그런 군중심리에 휘말리게 되는 것이지. 그 군중심리의 두려움에서 나오려면 경제와 베스트 프렌드로 지내길 바랄게.